자, 오늘은 반려견 구강건강 프로젝트. 자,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우리 강아지가. 자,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오, 바로 냄새 맡고 막 바로 달려드네요.
응.
음,
근데 막
킁킁거리네, 킁킁.
킁킁.
그래, 니 거야, 니 거.
뭐라고 했는데?
응, 앉아, 그렇지. 앉아.
나, 응, 내가 좋아하네.
응, 앉아. 저 먹고 싶어서 앉아. 그렇지. 말 잘 듣네. 제품은 뭐 했어. 뭐 인증 다 받은 제품이고, 그다음에 보관은 냉장 보관하라고 돼 있네요.
나,
네, 반려견 체중에 따라서 네, 주는 양이 좀 다른 것 같아요. 보면은 십 킬로그램 미만은 뭐 하루에 한 개 정도, 그 다음에 이십 킬로그램 미만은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. 저 기다리는데 지금 완전 고민하고 있어. 지금 힘들어 지금.
응.
자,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. 자, 이 킬로그램 미만은, 아, 이십오 킬로그램 미만은 하루에 세 개. 네, 지금 우리 강아지 봉자는 푸들이고 사 킬로그램예요. 그러니까 시, 네, 십 킬로그램 미만이니까, 네, 십 킬로그램 미만이니까 하루에 한 개.
호두야. 호두야. 내가 여기만
네, 네, 아린이가 줘봐. 뜯어줘.
잠깐만, 나 안 돼, 또 안 다. 어, 이워.
앉아.
안 돼, 안 돼.
앉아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자, 지금 먹고 싶어서 지금 환장하고 있는데, 예, 그래서 마저 설명, 앉아. 앉아. 빨리 앉아. 안 줄 거야. 앉아. 네, 일단 재질 자체는 좀 딱딱한, 예, 좀 딱딱한 재질이고, 이렇게 휘어지는, 약간 힘주면 좀 휘어질 것 같, 부러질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나눠서 주면 될 것 같고, 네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환장해서 안 됐어. 음.
근데 뭐야?
아, 봉자 엄청 잘 먹네요. 예?
음. 어, 이제 조금 남았어. 일 센티미터 정도? 아, 이제 영 점 오 센티미터.
아니에요.
음.
이 파란색 작품이에요.
저기 이제 치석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, 강아지 이빨이 되게 중요하니까.
파란색. 파란색이 여기도 다 있거든요.
어, 다 먹은 것 같아요. 아, 또 없나? 지금 꽤 찾고 있네요, 지금. 안 돼, 하루에 하나요. 하루에 하나라니까. 껍질까지 씹어 먹으려고 그러네. 안 돼, 껍질은.
무대에 공다 하는데 할머니가
어, 이빨 튼튼해. 어, 냄새가 엄청 좋아하나 보다. 이 냄새가 향이 되게 좋은가 봐.
할머니는
앉아.